감성지능이 낮은 사람은요, 여러 가지 상황에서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예시로요, 가스라이팅을 일삼는 사람의 경우는 어떤지 한번 살펴볼까요? 가스라이팅은 심리적 조작의 한 형태죠. 타인의 현실 감각을 왜곡시키고 혼란스럽게 만드는 행위입니다. 타인의 감정을 잘 읽어낼 수는 있겠지만 자기중심적으로 해석하고 이를 악용하죠. 타인의 감정이나 고통에 무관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조절하고 표현하는 것도 어려움을 느낍니다. 부정적인 감정인 분노나 질투 같은 걸 느낄 때 타인에게 투사해서 공격적으로 행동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죠. 이들이 쓰고 있는 대표적인 방어 기제가 내가 아니라 너가 문제야, 그러니까 내가 아니고 너만 문제야 라고 하는 부정, 그리고 자신의 감정이나 결점을 상대에게 전가하는 투사, 그리고 이런 말 많이 하죠. 이거 다 너를 위해서 하는 말이야 라고 주장하면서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는 합리화 등이 있습니다. 언뜻 듣기에는 그럴싸한 말로 들리지만 불안과 두려움을 조성해서 상대방을 심리적으로 괴롭히는 결과를 초래하죠. 아주 해로운 방식으로 관계를 파탄시킵니다.